우리 그룹의 환경안전 보건활동 강화를 위한 이에스에이치티에프의 건축물 부문, 위생부문 상반기 워크숍이 사월 이십일일 과천 코오롱타워 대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워크숍에는 이에스에이치티에프장과 건축물, 위생 각 부문의 피엠, 그리고 사별 ESH 담당자가 참석하여 올해 상반기 ESH 활동 실적과 하반기 계획, 우수 사례 등을 공유했습니다. 또한 비상 상황에 대비한 비상계획부 특강과 대한산업안전협의회의 산업안전 일반 특강, 그리고 삼성화재 방재연구소가 진행한 지진 상황에서의 건축물 안전 점검 요령 시연 등이 마련되어 각종 상황에 대한 안전 대응 능력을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사업장에 돌아가서는 오늘 배운 어, 우수 관리 사례들을 적용해보고 보다 안전한 사업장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